최근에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 칠이공 에비뉴 아이 칠이공 이 모델이 지금 가격이 다운이 돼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연락도 굉장히 많았고, 네, 인기가 많지만 네, 가격이 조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 조금 내렸습니다. 네, 이 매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영상 다시 한 번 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매물 정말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 에비뉴 아이 칠이공 모델, 아이 칠이공 모델입니다. 최초의 제일모빌에서 나왔을 때 굉장히 파격적인 가격으로 인기가 많았던 이 모델인데요. 칠이공 모델이니까는 좀 짧은 모델이겠죠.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놀라지 마십시오. 키로수가 지금 이천구백삼십 킬로미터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달에 출고를 했습니다. 태양광 천사백사십, 그리고 인산철 천사백사십, 듀얼 인버터 달려 있어서 전기 걱정 없는 캠핑카. 옵션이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 인승 사 인치 모델, 네, 이 모델인데 전체적으로 한번 외관부터 둘러보시고 하나하나씩 꼼꼼히 사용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벙커 쪽이나 이쪽은 서리가 살짝 맞아 가지고 물기가 살짝 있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딱 둘러봤을 때 굉장히 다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사고 이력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우선 트레이 먼저 볼게요. 트레이는 뭐 네, 키로수를 말씀드렸다시피 삼천 킬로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타이어랑 뭐 엔진 오일이랑 이 모든 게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시다가 한 몇 년 사용하시다가 바꾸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차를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 상태 그대로. 옵션도 굉장히 많은 걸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틀이나 외관 쪽 그리고 하단 쪽 이렇게 쭉 살펴봐도 기스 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전용 차고지 공장에서 세워두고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위쪽 끝단이나 하단 끝단 이런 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약간 뭐 사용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거의 출고 상태 그대로 그대로입니다. 캠핑을 몇 번 안 가신 것 같아요. 네, 서비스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여기 히터 점검구 이쪽도 하단 쪽에 뭐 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이런 내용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작은 서비스 도어 보시면은 물 관련해 가지고 밸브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으로 오태수 밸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최신식 그냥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주분께서 아직 짐을 빼지 않았기 때문에 서비스 도어나 이런 몇 군데 짐이 그대로 실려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마 캠핑 처음 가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그냥 물건들을 던져 놓으신 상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데 점검구 전부 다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위쪽이나 뒤쪽이나 보시면은 하단에 까짐이나 그런 거 없고요. 네, 이런 데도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서 사용을 하셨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데도 사용감 있는 차들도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새 차를 그냥 그대로 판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 카메라 잘 살아 있고요. 물때 같은 거 전혀 보실 수 없습니다. 밑에 하단 쪽도 이렇게 쭉 볼게요. 아웃트리거도 내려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웃트리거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눈으로 봤을 때 그냥 흠집이 있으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흠집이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도 그냥 뭐 앞 타이어랑 거의 동일하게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은 외부 샤워기가 들어가 있고, 냉장고 뒤쪽이죠. 냉장고 뒤쪽 점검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쪽에 뭐 개조를 해서 티비를 다시는 분도 간혹 있다고는 하는데, 네, 이거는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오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옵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아울렛, 외부 통합 아울렛, 그 다음에 전기 인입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텝도 한번 보고 갈게요. 스텝도 이렇게 쭉 돼 있고요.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네, 어닝도 옵션으로 전동 어닝을 좀 이따가 실내 들어가기 전에 한번 보실 건데 전동 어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이런데 전부 다 깨끗하게 잘 관리 보관된 차량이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쪽에 태양광을 한번 봐야 되겠죠. 태양광을 보기 위해서 드론을 살짝 띄워서 위쪽 상태 한번 보시고 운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에 왔습니다. 키로수 보이시죠? 이천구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이천구백삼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출고를 여기 대구 경북 지역에 차가 있는데 위쪽으로 이제 안성 쪽으로 왕복 한번 하면은 거의 한 오백 킬로미터 잡혀요. 오백 킬로미터 잡히고 캠핑 한 두세 번 갔다 온 정도 거리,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차량은 핸들에 스마트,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다 그냥 지급해서 드린다고 하니까 요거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진짜 없어요. 네, 사용감 진짜 없이 시트도 깨끗하게 잘 돼 있고, 하단도 바닥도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하게 슬리퍼를 착용하고 아마 주행을 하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비닐도 아직 그대로 있는 상태. 네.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서 네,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면 좋겠죠. 시동을 한번 네, 시동 걸어 볼게요. 네, 시동을 네. 우선 뭐 체크등 뭐 불이 뜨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오토 에어컨 이렇게 다 장착, 장착되어 있고요. 네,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안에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네, 차가 뭐 진짜 뭐 출고차 그대로 상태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만큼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요런데 도어 트림이나 요런 썬팅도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요, 요쪽 끝쪽이나 요런 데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이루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별도로 뭐 어떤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그냥 깨끗한 상태에 그냥 신차를 설명해 드리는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거는 지금 후방으로 그냥 계속 해놓은, 해놓은 거기 때문에 채널을 돌리거나, 네, 이렇게 채널 원하는 채널, 그리고 네 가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깜빡이를 넣으면은 왼쪽 그리고 오른쪽, 네, 이런 게 자동으로 다 조금 반응이 늦긴 한데 오른쪽 좌우 전부 다 다 잘 되고 있고요. 비상 깜빡이 넣었을 때 네, 좌우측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옵션이 지금 여기 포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 썬팅 여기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네요. 요게 이제 하이패스도 이렇게 태양광 방식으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캐빈 공간으로 가서 네, 계속 이 차량 사용감하고 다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을 이렇게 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출입문 잠깐 먼저 볼게요. 전동 발판 있고요. 전동 발판 안에 여기 보시면은 옵션으로 적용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auto leveling 시스템이랑 여기 전동 어닝인데, 전동 어닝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전동 어닝 누르면 네, 나오죠. 원터치입니다. 그냥 딱 사람 키가 닿을 만큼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고, 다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 들어가게 됩니다. 네, 요즘에 이 옵션 자체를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게, 키가 조금 작으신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닝 요 대를 넣어 가지고 돌리실 때 약간 불편함을 느끼시는데 딱 정확하게 나오고 올라가면 봉고 모델보다는 높은 이제 이백 호 모델에는 전동 어닝이 딱 들어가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수입품이 뭐 국내산 뭐 중국산 이런 게 아니고 툴레 정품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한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쪽도 보시면 뭐 데미지가 있거나 네, 이런데 오염물이 튀었거나 그런 부분 전혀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거의 새거 상태 그대로니까 실내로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내용 계속 살펴볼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어, 운전석과 이제 여기 swivel이 되기 때문에 운전석 뒷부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둘러 앉아서 가실 수 있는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swivel도 굉장히 간단하게 쉽게 되니까 이 부분은 이제 뭐 이 관련해서 칠이공 아이 요 리뷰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벙커 쪽부터 볼게요. 벙커 쪽에는 실제로 주무신 것 같아요. 여기 사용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있는 상태 그대로를 지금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불 이런 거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벙커 팝업 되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벙커 팝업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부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안쪽이나 뭐 낙하 방지넷 그리고 뭐 이런 거야 뭐 딱히 뭐 사용감을 찾아보실 수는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데도 네, 개별등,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개별등 이렇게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위쪽에도 뭐 실제로 사용을 하셨긴 했는데 네, 거의 사용감 없는 상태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요게 뭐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창문들 이렇게 가려주는 방안, 네, 이렇게 냉기 온기 차단해주는 네, 그런 거니까 이렇게 창문을 전체적으로 둘러서 감싸는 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촬영을 하기 전에 히터를 틀어놨어요. 지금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바닥이 그냥 찹더라고요. 그래서 바닥 난방이랑 히터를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요것도 히터 상태를 한번 더 얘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틀어놨고요. 좀 이따 히터 쪽 살펴볼 때 들어갈게요. 이 열 시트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 보시면은 네, 삼 열식 벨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시트가 이렇게 눌림 자국이나 이런 부분이 없어요. 그냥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뭐 이어서 이쪽에 테이블 쪽도 보시면은 네, 대리석처럼 이렇게 보이는 부분인데 테이블이 굉장히 큽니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게 확장되는, 이렇게 확장해서 쓸 수 있는 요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확장해서 이쪽에 둘러 앉을 수 있는 이런 테이블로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도 침대 변환이 되진 않지만 이렇게 네, 침대 변환 네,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전부 다 별도로 네, 뭔가 꽂아 놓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해 놓으셨고, 이백이십 인버터, 여기 이제 이백이십 틀어져 있죠. 이게 뭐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듀얼 인버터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인버터가 통합으로 칠 킬로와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칠 킬로와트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백이십을 그냥 켜놓고 쓰셔도 될 정도로 네, 인버터 용량 넓고 천사백사십 암페어 천사백사십 와트이기 때문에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전기는 풍부하게 쓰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창문도 한번 볼게요. 창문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네, 이렇게 확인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이런 부분 뭐 오염이나 뭐 클립이 빠지거나 벤트가 빠진다, 그런 부분 찾아보실 수 없습니다. 지금 조명도 모두 다 켜놨거든요. 조명을 모두 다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쭉 보셔도 벌벌대거나, 네, 간접등 꺼져 있거나 그런 부분 찾아보실 수 없을 만큼 조명도 지금 완벽한 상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쪽에, 요쪽에 티비인데, 티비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운드바 위에 올라가 있고요. 사운드바 별도로 켜줄 수 있는 여기 있더라고요. 버튼이 있어서 사운드바 별도로 이백이십, 요 브라켓도 이백이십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비는 이걸로 내리고 올리고 세팅이 되기 때문에, 어, 내릴 때는 그냥 쭉, 네, 쭉 버튼을 누르면은 내려가고요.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포지션 올리시면 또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뭐 세팅을 일 번, 이 번 이렇게 되는데, 뭐 일 번으로 해 놓으면은 뭐 세팅해 놓은 것 따라서 높이가 달라집니다. 네, 세팅 방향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누르면 원터치로 그냥 올라가고 한번 내리면 떨어지고 여기 되니까 이 부분 간편하게 쓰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 기능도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고요. 사운드바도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빵빵하게, 네, 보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수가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차 있고요. 오수 수위도 거의 백 퍼센트 차 있네요. 네, 요것도 게이지가 디지털이 아니고 여기 이제 계기판처럼 보이는 걸로 들어가 있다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조명은 다 켜놓은 상태고, 외부등 잠깐 한번 볼게요. 외부등 켜서, 네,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세 개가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방식으로 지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하게 돼 있다. 색깔하고 요것도 색깔이 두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네, 그것도 조정해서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수도를 한번 켜볼게요. 워터 펌프를 켜서, 어차피 여기 지금 오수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살짝만 틀어볼게요. 네, 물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이 나오는 곳이 뭐 샤워실도 있고 이쪽에 세면대도 있으니까 세면대도 살짝 한번, 네, 물이 이렇게 잘 나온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 관련해서는 뭐 문제 없다는 거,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전원하고 뭐 온도메다 이런 것들은 정상적으로, 네, 다 버튼이 잘 작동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지금 여기 매립되어 있는데 이것도 지금 네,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위쪽에 오디오 버튼도 별도로 위쪽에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네요. 네, 필요 없으면 끄시면 되고요. 군데군데 이제 개별 차단 스위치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유저들이 원하는 그런 방식에 굉장히 적합하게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이 대형급 냉장고입니다. 네, 이거 굉장히 큰데 지금 사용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내용물들이 좀 있습니다. 네, 냉동고, 냉장고. 지금 여기 음식물 보시다시피 거의 팩에 담긴 것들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딱 문 열었을 때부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전혀 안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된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쪽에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 사-, 살짝 이 부분 색깔 약간 이 부분이 조금 보이긴 해요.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하게 돼 있고, 도마가 이렇게 약간 라운드지게 살짝 우러져 있는 부분, 이 부분. 근데 뭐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겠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소환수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여기 인덕션, 네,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백이십 돼 있으니까 켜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인버터를 다 켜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렇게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쪽 보면은 오수, 정수 이렇게 이제 드레인 밸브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히터를 틀어놨어요. 제가 지금 한번 클릭해 보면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사십 분째 켜놓고 있고, 지금 온도를 육십육 도 맞춰놨어요. 온도를 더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하는데 한 팔십 도, 네, 한 정도 맞춰 놓을게요. 지금 이렇게 됩니다. 바깥 온도는 십일 도 정도 지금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바닥 난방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히터, 네, 틀면은 곳곳에 있는 히터 토출구를 통해서, 여러분들 보이시죠? 토출구를 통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지금 굉장히 더울 것 같아서 바닥 난방만 틀어놓고 촬영을 할게요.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침대 난방, 침대 저쪽에 온수 매트, 바닥 난방, 순환 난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인버터도 통합 인버터 그리고 사 킬로와트 인버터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쓰시면 돼요. 이게 배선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에어컨이 저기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도 한 개, 두 개가 달렸기 때문에 하나씩 별도로 떼놓고 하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킬로와트가 높은 게 이제 인덕션, 전자레인지, 에어컨, 이게 대표적인 건데, 이게 아마 나눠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사용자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한번 딱 써보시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네, 인버터 이렇게 듀얼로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고요. 이거는 듀얼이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에어 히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에어 히터가 여기 이렇게 하나 레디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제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에어 히터가 다 달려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입구 겨울날 추운 날에 메인 히터를 틀기 전에 이렇게 히터를 하나 틀면은 이게 또 듀얼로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쪽 거실 부분 훈훈하게 데펴주면서 네, 캠핑을 시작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듀얼로 이렇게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창도 한번 열어볼게요.
장들도 일회용품 뭐 이렇게 다 사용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네, 돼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밑에도 네, 이런 것도 사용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캠핑을 이제 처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시다가 그냥 바로 파시는 것 같아요. 캠핑할 시간도 많이 없으실 수도 있고 안 맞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호불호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샤워장, 네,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환수전. 벽지랑 이런 거 봤을 때는, 밑에 상태를 봤을 때는 샤워를 거의 뭐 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물때 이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벽지에 뭐 어떤 흔적 그런 거 보이지 않습니다. 조명은 개별로 이렇게 껐다 켰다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뭐 사용감이 진짜 없습니다. 그대로 새거 상태. 그리고 화장실, 이어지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쭉 보시면 아까 수도 나오는 거 보셨고, 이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여기도 세면대가 독입니다. 독이. 여기도 사용감 거의 보이지 않아요. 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네, 라제타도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 발을 디디는데 난방이 들어가 있는 부분과 들어가 있지 않는 부분 확실히 조금 차이가 납니다. 네, 발 온도 차이가 확실히 나기 때문에 굉장히 온도가 따뜻해요. 이게 더블 플로우 구조로 만들어 가지고 이 안에 실내 공간을 더 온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따뜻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팬, 네, 조명 다 같이 켜고 흡기, 배기, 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조명만 켜고 안에 보시면은 이런 데도 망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네, 위쪽도 쉐이드 맥스팬을 한번 열고, 네, 이걸 한번 켜볼게요. 네, 맥스팬을 켰을 때 뚜껑 뒤에 잘 열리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팬이 잘 돌아가면서 세기, 빼기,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리는 거. 네, 정상적으로 잘 네, 돌아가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우 시원합니다. 그리고 쉐이드가 있는 것과 없는 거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커요. 요즘엔 거의 다 대부분 업체들 쉐이드를 넣더라고요. 네, 이렇게 쉐이드도 들어가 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메인 침실 쪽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보면 장이 있어요. 장이 이렇게 열면은 이 틈 사이 딱 불 켜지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밑에도 조그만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짐을 거의 다 비워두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침상 공간은 여기 네, 성인 두 분 정도 누워서 이제 있을 수 있는 침상 공간으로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티비가 장착되어 있네요. 티비 장착되어 있고 아늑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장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장이 이렇게 이쪽도 네, 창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요 히터 방식이 대류난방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히팅을 켜게 되면 이거 침상 쪽에 굉장히 덥습니다. 조명도 네, 밑에 하나 조명, 위쪽 조명, 개별등 다 잘 살아있는 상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도 침상 조명이 네, 이쪽에 보시면은 개별등으로 이렇게 쫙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티비 스위치 끄고 켜고 지금 불 들어오죠. 네, 인버터 켜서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다 쓰셨고, 이걸 보시면 단적인 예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보통 이제 배터리가 약하신 분들은 시가잭을 꽂아서 이제 핸드폰 충전을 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이백이십으로 인버터를 그냥 켜놓고 이백이십 집처럼 생활을 하셨다고 보실 수가 있네요. 전기가 굉장히 많다, 그냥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네, 이렇게 위쪽에도 이렇게 다 잘 살아있고, 이런 것도 버튼들도 확인해 봤는데 전부 다 다 잘 그냥 새거 상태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조명도 이렇게 잘 살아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사 년 칠월 이제, 이제 한 사 개월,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된 중고 매물이고요. 인산철 천사백사십, 그리고 태양광 천사백사십 와트, 그리고 듀얼 인버터 통합 칠 킬로그래ම්, 토탈 칠 킬로그램죠 들어가 있고, 이쪽에 사 인승 앞, 앞에 두 명, 요 뒤쪽에 이 열에 두 명 앉을 수 있는 사 인승 사 인치 모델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백호 같은 경우는 알터 충전 자체가 이제 백오십 암페어까지 충전이 되기 때문에 주행 충전도 굉장히 좋고, 아까 태양광 말씀드렸다시피 태양광 충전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기 사양 굉장히 빵빵하고요. 요런 냉장고 사양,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전자제품들 있죠. 에어컨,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요렇게 히터, 요런 것들이 굉장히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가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획기적으로 뭐 단숨에 영상이 공개되고 나서 빨리 판매가 됐었는데, 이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없었어요. 옵션이 아까 전에 밖에서 보셨던 전동 어닝 보셨고요. 그리고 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auto leveling jack, auto leveler죠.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최초 출고가에 대비해서 조금 이제 금액을 조금 떨어뜨려서 천백구십만 원, 천백구십만 원에 물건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 혹은 하단 쪽에서 이제 올라오는 그 옵션 정리표 있거든요. 정리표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 차량 이제 구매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 달성군 논공 쪽에 이 차 매물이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전용 차고지에 공장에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실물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뭐, 네, 조명이 이렇게 네, 표가 있다는 거 말씀을 한번 더 드리고, 이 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까 밑에 표에 나와 있는 연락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매물 아이 칠이공 모델 어떠신가요? 네, 이 차 매물 기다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이 차 매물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꼭 이 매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대국민 캠핑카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이 중고 캠핑카를 사고 싶다, 네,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대국민 캠핑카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판매하고 하는 것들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매물 가지고 네, 여러분께 또 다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물 진짜 좋은 거니까 상태 그냥 그대로 새 거니까 네, 한번 보시고 빠른 문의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